나는 진심으로 다시 8년하고도 반년 전 당신이 내 마음을 찢어놓았을 때보다 더욱 오롯이 당신을 사랑합니다. 설득은 19세기 영국 로맨스 소설의 대가 제인 오스틴이 남긴 6편의 장편 소설 가운데 마지막 작품입니다. 제인 오스틴에 대한 자세한 작가 소개는 지난 오만과 편견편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오늘날 여성들은 사랑과 결혼을 자신의 의지대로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인 오스틴이 살아가던 19세기 여성들은 자신의 감정보다 사회적 통념에 설득당한 선택을 해야만 했습니다. 타인의 설득이 나의 선택을 앞서는 시대였던 거죠. 제인 오스틴은 그런 시대 속에서도 여성들이 스스로의 감정과 신념에 따라 살아야 한다는 메시지를 일관되게 전한 작가입니다. 그럼 타인의 설득과 자신의 선택 사이에서 갈등하던 한 여인의 이야기를 만나러 19세기 영국 서머싯셔로 가보시겠습니다. 서머싯셔의 켈린치홀에 사는 엘리엇 경은 외모와 사회적 체면에 집착하는 허영심 가득한 귀족입니다. 일찍 부인을 여윈 그에게는 세 딸이 있었습니다. 첫째 엘리자베스는 미모로 유명했고 막내 메리는 부유한 집안의 시집가 아버지의 체면을 세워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둘째 딸 앤은 지적이고 다정했지만 겉으로는 크게 내세울 것 없는 조용한 아가씨였습니다. 그녀는 당시 기준으로는 노처녀에 가까운 27살의 나이였죠. 이 존재감 없는 앤을 작가는 이렇게 묘사합니다. 그녀에게 최선의 길은 언제나 양보였다. 그녀는 그냥 앤일 뿐이었다. 하지만 앤에게도 한때 빛나는 청춘과 사랑의 시절이 있었습니다. 바로 19, 젊고 패기 넘치던 해군 장교 웬트워스와 사랑에 빠졌던 시절 말이죠. 그들은 서로에게 진심이었지만 앤의 아버지와 어머니의 옛 친구인 레이디 러셀은 그의 신분이 낮고 직업도 불안정하다며 결혼을 반대합니다. 웬트워스는 자신이 곧 진급할 것이고 돈도 많이 벌 수 있을 거라고 호언장담했지만 보수적인 레이디 러셀에게는 그 패기마저 경솔하고 위험해 보일 뿐이었죠. 결국 앤은 자신의 마음보다 타인의 설득을 따르는 선택을 합니다. 그 시대 많은 여성들이 사회 통념적인 설득에 굴복당했던 것처럼요.
그렇게 웬트워스는 떠났고 앤은 마음을 닫은 채 8년이라는 긴 세월을 후회 속에 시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작가는 앤의 시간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들의 교제가 시작되고 끝난 건 고작 몇 달 만이었다. 하지만 그로 인해 앤이 겪은 고통의 몫은 몇 달로 끝나지 않았다. 그녀의 애착과 후회는 오래도록 젊은 시절의 즐거움에 그늘을 드리웠고 그녀가 꽃다운 젊음과 활기를 일찍 잃어버린 건 그 후유증이었다. 아버지 엘리엇 경의 지나친 사치로 앤의 집안은 점점 기울게 되었습니다. 결국 가족들은 켈린치올의 집을 세놓고 소도시 바스로 이사가기로 결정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집을 계약한 임차인의 처남이 바로 앤의 첫사랑인 웬트워스 대령이었습니다. 과거에 앤과 헤어졌던 웬트워스는 배를 타고 바다로 떠났습니다. 그 후에 그가 미래에 자신에게 일어날 거라고 호언장담했던 모든 일을 하나하나 실현합니다. 일찌감치 대령의 지위에 올랐고 연이어 적함을 납포해 상당한 부도 축적해 이제는 누구나 인정하는 1등 신랑감이 되어 화려하게 육지로 돌아온 거죠. 그리고 앤과 웬트워스는 앤의 동생 메리 부부의 집에서 다시 재회하게 됩니다. 그를 보자마자 앤의 마음이 다시 흔들립니다. 앤은 자신이 품고 있는 감정에 8년이라는 세월이 아무것도 아닐 수 있다는 걸 알았다. 하지만 웬트워스는 여전히 자신을 떠났던 앤을 용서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단호하고 자신감 넘치는 성격이었고 앤의 우유부단함을 이해할 수 없었던 거죠. 그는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들 말에 복종하느라 날 포기해버렸지. 설득의 남용이 낳은 결과였어. 두 사람은 그 뒤로도 자주 마주쳤지만 웬트워스는 앤에게 좀처럼 곁을 주지 않고 쌀쌀맞을 뿐입니다. 이제 그들은 낯선 사람들이나 마찬가지였다. 아니, 더 가까워질 수 없으니 낯선 이보다 더 못했다. 영원한 멀어짐이었다. 한편 메리 부부의 집에 자주 드나들던 웬트워스는 메리 남편의 동생인 루이자와 점점 가까워지기 시작합니다. 루이자는 앤과 달리 쾌활하고 결단력 있는 성격을 갖고 있는 걸로 보였습니다. 메리 부부는 두 사람을 은근히 이어주려 하고 어느 날 이상형을 묻는 질문에 웬트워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관심 있는 사람에 대해 가장 바라는 것은 그들이 단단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당신이 황혼기에 멋지고 행복한 삶을 살고 싶다면 현재 지니고 있는 결단력을 소중히 간직해야 할 것입니다. 과거 타인의 설득에 흔들렸던 앤을 은근슬쩍 비난하는 말이었죠. 하지만 그는 여전히 앤의 차분하고 배려 깊은 성격에 자신도 모르게 끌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도 웬트워스는 루이자와 공식적인 커플처럼 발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중 모두가 함께 떠난 여행에서 예기치 못한 사고가 벌어집니다. 루이자가 조심하라는 웬트워스의 경고도 무시한 채 계단에서 무모하게 뛰어내리다 머리를 크게 다친 것이죠. 루이자의 지나친 결단력과 고집이 화를 부르고 만 것입니다. 이 사고 이후 웬트워스는 자신이 루이자에게 느꼈던 감정이 사랑이 아니었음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떠나기로 결심하죠. 또 자신의 마음속에는 조용히 남들을 배려하는 앤의 존재가 크게 자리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웬트워스와 루이자가 잘 되어가고 있다고 생각한 앤은 아버지와 언니가 머물고 있는 바스로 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엘리엇 가문의 상속인인 먼 친척 윌리엄과 가까워지게 되는데 그는 최근 부인을 여의고 혼자가 된 몸이었습니다. 과거 웬트워스와의 관계를 끝내라고 설득했던 레이디 러셀은 이번에는 윌리엄이 청혼을 하면 받아들이라고 설득합니다. 앤이 엘리엇 가문의 상속자와 결혼하면 켈린치의 집을 되찾고 엘리엇 가문의 안주인이 될 거라면서 말이죠. 이것은 앤에게는 뿌리칠 수 없는 유혹이었지만 아직 그 설득에 넘어갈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윌리엄은 정중하고 이성적인 사람이었지만 남들에게 자신의 감정을 털어놓는 진실한 사람으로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죠. 한편 루이자와 헤어진 웬트워스는 루이자가 그의 친구 벤윅과 약혼했다는 소식을 듣고 홀가분한 마음이 되어 바스에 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거리에서 우연히 앤과 마주칩니다. 앤은 며칠 전 웬트워스의 매형으로부터 루이자와 웬트워스의 관계가 완전히 끝났다는 소식을 들은 후였죠. 두 사람은 어색한 인사를 나누지만 곧 비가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웬트워스는 앤을 에스코트하려 하지만 마침 윌리엄이 나타나고 앤은 그의 팔짱을 끼고 자리를 떠납니다.
뒤에서 사람들은 윌리엄이 앤을 좋아하는 것 같다며 수군댑니다. 그리고 웬트워스는 강렬한 질투에 휩싸입니다. 얼마 뒤 앤과 웬트워스는 한 자선 연주회에서 다시 마주칩니다. 웬트워스는 예전처럼 서둘러 그녀 곁을 떠나려 하지 않고 오히려 오랫동안 머무르며 연주회와 날씨에 대해 길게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그는 친구 벤윅이 루이자와 사귀게 되었다며 루이자처럼 지성미가 부족한 여성을 벤윅이 사랑하게 된 것이 도무지 이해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벤윅의 죽은 전처는 정말로 헌신적이고 훌륭한 여인이었고 그런 여성을 사랑했던 남자는 쉽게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다고 평소와 달리 흥분해서 말합니다. 그 순간 앤은 확신합니다. 웬트워스가 자신에게 간접 고백을 하고 있다고 말이죠. 그는 앤과 같이 따뜻하고 진실된 여성을 두고는 절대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다고 고백하고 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 순간 인파에 밀려 두 사람은 멀어집니다. 그리고 앤의 곁에 다가와 바싹 붙어있는 윌리엄 때문에 웬트워스는 더 이상 앤에게 다가갈 수 없었습니다. 앤은 다음날 윌리엄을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한 친구로부터 그의 숨겨진 실체에 대해 듣게 됩니다. 귀족 지위만 있을 뿐 가난했던 그는 부자가 되기 위해 부잣집 여자와 정략 결혼을 했고 절친한 친구를 사치스러운 생활로 이끌어 파산시키기까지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야기를 들은 앤은 자신이 레이디 러셀의 설득에 넘어가 그와 결혼을 결심했다면 얼마나 끔찍한 결말에 이르렀을지 생각하며 몸서리칩니다. 다음 날 앤은 바스에 온 여동생 가족의 숙소를 찾았다가 저쪽에서 책상에 앉아 편지를 쓰고 있는 웬트워스를 보게 됩니다. 그를 의식하며 다른 사람과 대화를 하던 앤은 남자들은 사회적 목표가 많기 때문에 남자들의 사랑이 여자들의 감정보다 오래가지 않는다는 발언을 합니다. 그 순간 대화를 듣고 있던 웬트워스가 그녀에게 한 통의 편지를 건네고 자리를 떠납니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내 영혼의 반은 고통이고 반은 희망입니다. 너무 늦었다고, 그토록 소중한 감정은 영원히 사라졌다고 말하지 말아주십시오. 나는 진심으로 다시 8년하고도 반년 전 당신이 내 마음을 찢어놓았을 때보다 더욱 오롯이 당신을 사랑합니다.
남자가 여자보다 빨리 잊는다고, 남자의 사랑은 여자보다 빨리 소멸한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내 사랑은 오직 당신입니다. 제가 부당했던 적은 있을지 몰라도, 나약하거나 붕괴했던 적은 있을지 몰라도 마음만은 결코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당신 때문에 내가 바스에 왔습니다. 오로지 당신을 위해 나는 생각하고 계획을 세웁니다. 편지를 읽은 앤은 거리로 달려나가 웬트워스를 따라잡습니다. 8년 만에 진심을 마주한 두 사람. 웬트워스는 말합니다. 그녀를 잊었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자신을 버린 앤에게 화가 나 있었을 뿐이라고. 자존심과 어리석음, 걷잡을 수 없는 분노 때문에 앤을 눈앞에 두고도 다시 다가설 용기를 내지 못했지만 앤을 향한 마음을 부정할 수 없다고 고백합니다. 이렇게 두 사람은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고 결혼을 준비하며 이야기는 막을 내립니다. 과거에 타인의 설득에 굴복당해 자신의 마음을 저버렸던 앤은 이제는 자신의 감정을 믿고 스스로의 선택을 따를 수 있는 용기를 갖게 된 것입니다. 앤에게 8년이라는 시간은 단순한 기다림의 시간이 아니라 사회적인 설득에 휘둘리지 않을 성숙함을 길러낸 시간이었습니다. 우리는 어떤 사회적인 설득 앞에서 온전히 나의 마음, 나의 선택, 나의 자유에 집중하고 있는지 궁금해집니다. 오늘 고전책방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고전책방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